무사이 스튜디오 비하인드 더 보이스.
프라이스 역을 맡은 성완경입니다. 우리가 대충대충 하지 않아.
저는 파라 역을 맡은 성우 조현정이라고 합니다.
성우 조현정이 자꾸 들어가서
네, 러시아 <laughs> 출신 욕쟁이죠. 네, 황창영이라고 합니다. 방에 들어와서부터 얘는 화가 엄청 나 있어.
총 연출을 맡은 무사이 스튜디오의 이인욱입니다. 나중에 욕하는 게 나한테 욕하는 거야.
그냥 서서 그냥 이렇게 얘기한다고 감정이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 움직이면서 한다고 연기들을 할 때도.
네, 맞아요.
일반인들은 다 우리가 이렇게 서서 하는 줄 알지만 다 손 움직이면서 뭐 넘어지면서 이렇게 하니까.
알렉스가 파라하고 같이 가다가 그 동굴 안에 팍 떨어지는 그 씬이 있는데 최한 씨가 거기서 진짜로 날라가지고 등에 떨어지면서 그 통증을 표현을 했어.
예. 떨어졌어.
여기는 에코 7 터널 입구가 무너졌다. 상황은?
우와. 그래서 갑자기 바닥에 꿍 하면서 그래서 정말 감동했어.
그렇게 해야 돼. 그럼 그 우리가 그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이게 마이크를 앞에 두고 녹음을 하지 않았잖아요.
핀마이크.
핀도 아니 그 뭐니 그거?
그 요 앞에 요 마이크인데요, 정확하게.
네.
이 마이크의 모델명이 DPA 4060이라 그래가지고.
뮤지컬 할 때 쓰는 마이크 아닌가요?
맞아요. 마이크를 여기다 차면서 모든 활동을 편하게 하면서 정말 리얼한 액션을 해가면서 녹음을 했죠.
성우라는 직업이 사실 그렇잖아요. 비디오 연기자들이 시선 처리나 뭐 이런 것들을 다 소리를 하나로 담아내야 되니까 저는 너무나 매력적인 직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건상 항상 그런 마이크에서 팝핑 날까 두렵고 막 이런 걱정 때문에 연기들이 좀 제약이 많이 걸렸었는데 저는 이번에 너무 자유롭게 연기를 해서 <laughs> 너무 너무 좋았어요.
맞아요.
저는.
맞아요.
이게 전투씬에서는 또 이렇게 전투씬이니까 아무래도 좀 더 뛰고 있는 상황이라는 걸 자꾸 감독님께서 말씀을 해주세요.
맞아요.
그래서 실제로 뛰면서 거의 이렇게 네, 이러면서 하니까 아, 여름이었거든요.
그럼.
<laughs> 띠에다가 이렇게 마이크를 꽂아서 저희가 촬영을 하고 하잖아요. 제가 맡아 가면은 그때 띠가 쭉 젖어 있어요.
왠지 많이 젖어 있더라.
그 유저들이 댓글들 달았을 때 평들이 제일 좀 마음 아픈 게 그런 거 봐요. 더빙이 상황에 너무 안 맞는 거.
흔히들 아시는 대본처럼 누구 대사, 누구 대사, 주고받는 대사 신으로 써있는 게 아니라 거의 엑셀 파일에 대사만 쭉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욕쟁이도 녹음할 때 이게 대사들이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쭈루룩 나오는 게 아니라 네, 상황별로 따로 돼 있기도 하고 그리고 이게 어떤 상황인지 모를 때가 꽤 많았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이게 그러니까 주고받는 어떤 대사에 반응하는 대사인지를 바로바로 캐치할 수가 없어요.
막 잡으러 다니면서 욕하다가 갑자기 물 마시고 날씨가 왜 이래 갑자기.
맞아.
얘가 잡던 중에 화를 내는 건가 아니면 다른 상황, 전혀 다른 상황에 나오는 대사인가.
이게 어디 씬에서 어떻게 나오는 멘트인지에 대한 설명은 대충 있는데 이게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추측하고 우리가 그려가고 그런 것들이 너무 어려웠어요.
그렇지. 하다가 고민되는 거야. 이게 거리값이 나와 저 사람의 거리가 얼마인지.
유저가 바짝 잘 따라갔다. 그럼 이렇게 옆에 있으면 야 임마 그러면서 가깝게 얘기하겠지만 얘가 못 따라와.
맞아요.
그러면 저쪽에 있는데 야 임마 하면 안
그렇지.
맞아요.
되잖아. 그럼 이 거리값을 어떻게 잡아야 될까?
맞아요. 맞아요.
특히 성우 연기는 그게 중요하거든요.
그럼요.
맞아요.
라디오 드라마 같은 거 할 때도 이 공간의 거리값으로 그 상황들을 이해하기 때문에 계속 자료를 달라 그러면 보안이라고 안 주고 영상 하나 떨렁 보내주면 그게 이 상황인지 아닌지도 몰라.
맞아요. 맞아, 맞아.
보면서 막 유추해내는 거야.
추리야, 추리.
이게 이런 걸까?
녹음하기 전에 둘이 컴퓨터
다들 명탐정이 돼요.
맞아.
모니터 앞에 앉아갖고 형 이 상황 같아요. 나도 이거 같다.
맞아, 맞아.
그러면 모니터를 보고 그 상황을 머릿속에 넣고 들어가갖고 하는 거야.
같아요. 상상력.
아, 진짜 힘들었어요. 이거 괜히 그런 걸로 이렇게 욕하고 그러지 마세요.
네.
<laughs> 마음이 아파. 자막들이 우리가 한 대사들이랑 다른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걸 보고 왜 대사를 다르게 했냐 이렇게 얘기하는 그 길이의 문제. 우리가 더빙을 했을 때 그 입 길이에 맞춰서 우리가 넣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얼굴이랑 왜 대사가 안 맞는다. 근데 그들의 어순과 우리말의 어순이 다르기 때문일 수 있고 살리려면 우리가 그걸 도치를 해서 살려야 되는 그 고민들도 하고 정 안 될 때 하는데 아니 여기 본사에서 영상을 줘야
많이 다르죠? 네.
맞아.
그 입모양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네.
그게 안 되죠.
그게 안 오니까 그런 거에 대한 엇박자?
예. 정말 실제로 좀 성대 결절이 좀 나신 성우분이 혹시 계신지 궁금합니다.
다 목이 그죠.
다들 고통을 호소했죠?
고통을 호소하는데 근데 진짜 미안해요.
예. 예.
그때 창영이 같은 경우도 그 몸살기가 있어가지고 되게 힘들었을 텐데.
세상에.
제가 사실 요거하고 그때.
아, 그분이 이분이셨군요.
아, 이분이시군요.
요.
찾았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게
진짜 고생했습니다.
이게 사실 이렇게 그 당시에 뭐 아픈 건 아픈 건데 이렇게 해야 저도
후련하지, 만족스럽고.
후회 없으니까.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워낙 또 평도 여러분이 좋게 해주셨고 감독님께서도 너무 또 막 그때 잘해줘서 고맙다고 이렇게 나중에 말씀해 주셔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당근을.
저는.
팬들이 뭐 좋아하는 것도 있고 싫어하는 것도 있었을 텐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정말 좋다는 의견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그런 반응에 힘입어서 이번에 뭔가 상을 받았어요. 상을.
오,
이 상은요, HOTY라고 해서 HOTY라고 해서 이게 한글화 게임으로 최고의 게임이었다라는 상을
호티.
오.
받았습니다. 그래서 예, 또 많은 유저들이 투표해서 또 이게 선정을 받은 거라서 또 의미가 굉장히 깊은데요.
한글화 of the Year인가요, 그러면?
아, 이거 상 좀 갖고 와봐.
오, 오,
네, 한번 그 상을 보고
진짜.
되게
네, 굉장히
오.
되게 무거워요.
와.
무거워요. 뭐 연기 같은데요? <laughs> 진짜로 무겁습니다.
굉장히 선배님 굉장히 무겁습니다.
예, 진짜로 무거워요.
<laughs>
어이,
자,
이거 한번 읽어봐, 좀 이거.
그럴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파라 목소리로 읽어줘, 기왕이면.
아, 네, 대위님.
네.
<laughs> 이 게임은 콘솔로닷컴 회원분들의 투표를 통해 올해의 한글화 게임으로 선정되었으며 한국어 더빙 및 sound direction을 맡은 무사이 스튜디오에게 이 트로피를 수여합니다.
아유,
이거 멋있고 좋은데 이 콘솔러분들 성우들한테 상을 안 줘? 아, 우리도 좀 줘.
뭐,
이 후보작 올라왔던 거에 80%가 다 저희가 했던 거라. 네,
오, 스웩, 좋네요. 뭐 많은.
내려차.
제가 제일 궁금한 게 그거예요. 유저들이 과연 무엇을 원하는 걸까? 무엇을 기대하는 걸까? 유저분들의 이 시선과 귀 높이가 이제 너무 올라오셔서 그거에 맞춰서 저희가 만족할 정도가 아니면 절대로 유저분들도 만족스럽지 않은 그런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더 열심히 좋은 작품 할 수 있게 이 많은 분들하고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렇게 대작 하나의 명작이 나올 때까지 정말 감독님의 수고 또 이 성우분들의 수고가 많았습니다. 재밌는 비하인드 스토리가 참 많이 나왔는데요. 아쉽지만 여기서 이제 또 마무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거를
네.
나중에 라이브로 한번 해.
네. 라이브 좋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우리 댓글 보면서
실시간 댓글.
네.
욕하실 분은 욕하고 얘기하고
네네네네.
잡으러 가실 것 같은데.
저도 할 말 있으면 하고 현피 뜨자 뭐 이런 거 해갖고 한번 해보는 거지 뭐.
네. 소주 한 잔 해. 나랑 소주 한 잔 하면서 얘기해.
다 방배동으로 와? <laughs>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여긴 그런 거 없나? 이거? 돈 받는 거?
도네이션이요?
계좌번호 밑에
계좌번호.
계좌번호.
돈 좀 보내시고 여기
네.
저한테도 만들어서 좀 보내주세요.
<laughs> 만들어서 보내.
뭐야 이거 왜 무사히만 줘?
성우들한테도
저 되게 성우 제가 그래도 좀 이제 10년도 훨씬 넘고 통틀어 되게 기억에 남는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 아, 나 이런 것도 했었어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도 좀 이렇게 얘기거리가 될 정도로. 근데 이게 그냥 그렇게 끝나버리고 몇 달간의 그런 여름날 한여름밤의 추억처럼 이렇게 끝나버린 게 되게 아쉬웠는데 이렇게 또 불러주셔가지고 또 다시 기억 더듬어 가면서 이런저런 얘기 나누는 것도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또 무엇보다 가장 중요했던 건 여러분들이 알지 못했던 이야기들, 또 오해했었던 이야기들, 또 이렇게 이 시간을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 밝힐 수 있게 돼서 좋았던, 의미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좋아.
얘한테도 좀 만들어 보내줘요.
자, 우리 막내 네, 창영이.
네. 저 진짜 제가 감히 여기 있어도 되는지 사실 <laughs> 계속
네.
그러게.
의심스럽기는 한데 그래도 이렇게 불러주시고 또 좋은 작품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 캐스팅해주신 감독님께도 감사드리고 또 앞서서 또 멋진 연기 보여주신 선배님들께도 감사드리고 또 플레이해주신 모든 유저분들께도 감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어우, 정말.
여러분들 정말 한글화 되는 거 싫어하시는 분도 계시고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댓글 쓰신 것 중에 제일 감명 깊게 읽었던 댓글 중에 하나가 영어 잘하는 사람들은 이런 느낌으로 게임할 거 아니야? 라는 댓글, 우리 한글화를 보고 그게 정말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래서
오, 그러네.
맞아.
계속 그렇게 느끼실 수 있도록 저희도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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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laughs>
인욱이가 다 했어요?
저희만의 봉준호 감독님.
어?
아우, 야, 마지막에 한 방. 오.
나 송강호 할래?
<laughs> 그럼 나 제시카? <laughs>
뭐가 남아있는 거야?
이 성근하면 되겠네, 이 성근. 이 성근하면 되겠네.
자.
감사합니다.
정말 한국어 더빙이 넘쳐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항상 한국어 더빙 명작은 무사이 스튜디오가 함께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아, 너무 좀 그런가요?
야, 너무 티나잖아.
네, 무사이 최고입니다. 무사이 화이팅! 예, 지구상의 무사이.
무사히 만만세.
예, 무사이 더빙하자. 무사히 잘 살자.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laughs>
기승전 무사히.
눌러주시고요. 네, 다음에 더 또 재미있는 인터뷰 그리고 재미있는 컨텐츠로 비하인드 더 보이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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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